자, 검을 맞대어 볼까?
나의 칼날 거울은 깨지지 않는다.
기대되는군.
머리를 숙이지 않으면 떨어뜨리겠다.
눈빛이 살아있군.
용이야말로 최강 곧 넘어섰다.
나의 화염도 얼어붙을 거야.
한층 더 강화를. 새로운 영역으로.
새로운 내가 된 느낌이야.
두려워하거라.
칼날 거울 전개!
좀 더 노력해야 해. 알아.
용이야말로 최강 곧 넘어섰다.
파멸을 내려주마.
강철의 포효 한층 더 강화를.
절대적인 방패를!
새로운 영역으로.
종언을 맞이하라.
긴급 모드.
이런, 이런.
꽃점이나 쳐볼까?
끝까지 지키겠다.
메모리 초과.
차가워.
무력함이야말로.
세계를 갈갈이 찢어서 먼지와 채로 벽 떨어지는 게 건방지게.
지금 여기에 보스 장렬 등장!
너에게는 자격이 있다.